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그거에 대한 중요성. 음, 그것이 과연 어, 예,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그냥 들으면 이렇게 목사님들이나 탐구하는 신학적 주제 같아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 사안이고 또 여러분들의 신앙을 구축하는 데 중심이 되는 요소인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것을 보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께 네 가지 사건, 네 가지 의미를 딱 전해드립니다. 네 가지 그림을 통해서 네 사건을 살펴볼 텐데 먼저는 이겁니다. 자, 그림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저 가운데 있는 사람 누구게요? 어, 다윗입니다. 다윗이 막 통곡하는 그림이죠. 우와 하면서 다윗이 막 통곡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장면이 어디냐면 사무엘하 십팔 장 사건입니다. 그 아들 압살롬이 다윗한테 반역을 해서 덤볐을 때, 어, 그때 사건인데 다윗은 왜 울고 있었는가? 자, 이거 되게 미묘해요. 왜냐하면 자, 봐, 봐요. 압살롬은 다윗에게 있어서 뭐죠? 아들이죠. 근데 아들인데 지금 정치적 상황에서는 뭐예요? 반역자예요. 자, 왕의 입장에서는 반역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처단해야 돼요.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켜야 됩니다. 근데 왕의 역할을 수행해야 공의가 살아요. 그죠? 그런데 <laughs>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사랑이 이루어져요. 어떻게 했습니까? 다 고민하죠. 그런데 결국은 압살롬이 도망가다가 이 그림 잘 안 보이지만 나뭇가지에 머리 탁 걸려서 어쩔 수 없을 때 죽죠. 어, 그래서 적군으로서 처단이, 반역자로서 처단이 됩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죽은 것을 알고 그 부하가 와가지고 하나, 저 다윗에게 알리죠. 오, 압살롬이 드디어 처단됐습니다. 그때 다윗의 반응은? 오, 드디어 반역자가 처단됐냐? 아, 이제 좀 안심이다. 그러지 못했죠. 그때 다윗의 반응, 왕으로서 반역자를 처단해서 공의로움을 살리고 나라를 지킨 거는 좋은데, 아, 그때 통곡이 이어집니다. 다윗의 말이 십팔 장에 아주 애절하게 나오죠. 뭐라 그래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왕으로서의 직무는 수행했어요. 그래서 나라가 안정을 찾았어요. 공의는 시행됐어요. 그런데 아버지로서는 절대절명의 무능함을 체험하는 순간이죠. 아들을 못 지켰어요. 야, 거기에서 처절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그런데 이것은 시대를 거슬러서 모든 부모들의 마음이죠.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이미지는 이건데 어디 같아 보입니까? 응급실이죠. 부모가 자녀에게 대해서 무능함을 절감할 때의 탑 텐에 꼭 들어요. 어디? 병원, 응급실. 왜 그럴까요?
얼핏 생각했을 땐 가장으로서 혹은 엄마 아빠로서 야, 돈이 없어서 애한테 해줄 거 못 해주면 무능함을 느낀다 싶을 것 같죠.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돈이 없는 부모의 절망감보다 병원에서의 부모가 느끼는 절망감이 언제나 훨씬 설문조사에 보면 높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아도, 돈이 많아서 치료해 줄 수 있어도 어떻게 해요? 자녀 대신 수술받지는 못해요. 그래서 돈이 아무리 많아도 정말 병원에 실려가는 그 아프다고 자지러지는, 아파가지고 아 이렇게 수술을 받아야 하는 그 자녀를 볼 때 부모는 절대 극단적인 절망감을 느낍니다. 최고의 무능함을 느끼죠. 왜냐하면 가장 사랑하는 존재인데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 대신 배를 갈라줄 수가 없어. 그렇게 할 수 있다면 하겠는데 할 수가 없어. 아, 이게 인간 부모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사건을 비교해 보면 사랑이 없지는 않아요. 그죠? 지금 부모로서의 사랑이 없지는 않아요. 응급실 앞에서의 부모나 압살롬 앞에서의 다윗이나 사랑이 없지 않아요. 대신 죽으려면 죽을 수 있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아, 사랑하는데 지켜줄 능력이 없죠. 이 묘한 아이러니, 그 앞에서 절망감을 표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절망감을 다윗은 차라리 내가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와, 정말 최고의 울분을 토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에 대한 그 한계 명확히 인식하죠. 자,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 다음 그림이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제 아는 선배가 이런 말을 했죠. 응급실에서 자기 자녀를 딱 들여보내면서 그 자녀가 울부짖는데 본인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자신의 상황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댔죠. 예수님은 얼마나 기쁘셨을까? 왜? 빠밤. 세 번째 그림 봅시다. 그래서 십자가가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우, 차라리 대신해서 죽었으면 이렇게 한탄을 한 게 아니라 진짜 어떻게 해요? 대신 죽으셨어요. 대신 죽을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날 능력이 있는 게 예수님이에요. 어, 다윗은 모든 걸 가졌던 왕입니다. 근데 그 다윗의 절망감, 모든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근데 그 부모의 절망감, 사랑이 없어서도 아닌데 그 사랑을 지켜낼 능력이 없는 그 한계성 속에서의 그 아이러니. 그런데 그러한 제한된 사랑과 달리 예수님은 어, 그걸 다 뛰어넘으셨죠. 대신 죽어야 하는가? 대신 죽겠다. 그럴 수 있는 능력, 그럴 수 있는 사랑 다 있었어요. 와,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정말 그래서 기쁨의 십자가라고 하는 거고, 무능함의 상징이 아니라 정말 유능함의 상징인 것, 능력의 상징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한계를 해내셨죠. 그래서 이 십자가의 의미를 보면 실제 역사예요. 실제 역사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걸 실제 역사인데 단지 희생, 야 정말 타인을 위한 희생정신, 박애정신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서 보여진 거죠. 그냥 어떤 윤리, 도덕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겠다라는 그 사랑의 의지를 진짜 역사적으로 보여준 것이 이루어지게 한 것이 십자가 사건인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사랑과 능력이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데 있어서 더 감동스러운 거고, 이것 덕분에 이 실제 역사 안에서 공의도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 덕분에 하나님의 반역자였던 우리의 죄값이, 그 형벌이 지워질 수 있었죠. 그리고 그 덕분에 사랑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신 그 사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에게 탁 달라붙은 우리는 그걸 믿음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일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다윗과 같은 한탄이 없는 거예요. 내 자식을 살려야 되는데 내 자식이 또 죄인이야. 이거 어쩌면 좋냐? 딜레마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은 내가 대신 죽어. 그리고 공의를 이루신 다음에 그 피값으로 다 이 죄의 값이 상쇄된 우리를 어, 완전히 새롭게 하셔가지고 사랑만 주시는 일이 남은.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이 공의와 사랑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거고, 그 세상 사람들이 제한된 시각에서만 봤을 땐 실패한 어떤 사람 같죠. 자, 제자들에게 다 배반당하고 자기에게 호응하던 사람들 여론 뒤바뀌어가지고 죄도 없는데 이렇게 죄인이 돼서 십자가에 죽었으니까 제한된 시각으로 보면 실패한 사람처럼 보여요. 근데 그 실패 안에 가장 큰 성공이 있었다라는 거, 가장 큰 유능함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게 이 그림 한 장면에서 다 보여지는 거죠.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은 누군가? 그 하나님의 뜻을 실제 역사에서 펼치신 이 예수님은 누군가? 라고 했을 때 마지막 그림 이 장면이 딱 보입니다. 뭐, 무슨 사건 같아요? 어, 그렇죠. 짠! 마태복음 십사 장인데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시죠. 물 위를 걸으시죠. 어, 신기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장면은 아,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 그 자체로 신기한 일이긴 하지만 오, 신기한데 하고 넘어갈 만하지 않은 게 욥기 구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묘사를 욥이 하는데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홀로 하늘을 펼치시는 분이지. 그리고 물결을 밟으시는 분이지. 어, 이스라엘의 그 어떤 신관에 있어서 자연 질서를 뛰어넘는 분으로서 하나님만 묘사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물 위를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물 위를 걷는다. 조금 요즘 말로 바꿔보면 이거죠. 어? 자연 법칙 위에 계신 분이구나. 아, 이 세상의 자연 질서 위에 계시는 분이구나. 즉 누구다? 하나님이구나. 이분이 자연 질서를 만드신 분이고 자연의 주인이고 이 땅의 원리 원칙에 지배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지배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이 물 위를 걷는 장면은 마법을 부렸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구나. 그걸 나타내죠. 그리고 사실 이때는 굉장히 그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두려움의 순간이었습니다. 풍랑이 불고 있었고, 게다가 어, 그 당시 그 이스라엘에 있어서 어떤 이스라엘의 미신으로서는 물 위에 어떤 존재는 귀신의 존재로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걸어오니까 어, 귀신이 나타난 거 아니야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탁 나타나시면서 귀신이 아니라 내가 이 모든 자연 질서 위에 있는 하나님이다. 제자들에게 너희가 아는 나 스승은 그저 인간 랍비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라는 걸 보여주시고 권위 있게 이렇게 딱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나다. 우리나라 말에는 나다, 내니, 그냥 이 정도로만 표현되어 있어요. 영어로 하면 뭐라 그랬어요? 뭐 원래 들으면 이쯤이죠. 그런데 옛날에는 뭐 이렇게 영어가 어 뭐 목적격, 주격 이거 혼동해서 쓰기도 했지만 그래도 강조되는 표현으로서 딱 이렇게 번역합니다. 이쯤이라고 하잖아요. 뭐라 그러게요? It is I. 어려운 말 가르쳐 줄게요. 에고 에이미. <laughs> 나다. 나는 나다. I am 그런 뜻인데 어, 헬라어로 I am 그런 뜻인데 이 말이 굉장히 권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학자들이 이 말을 갖다가 탁 봤을 때 그냥 제자들이 못 알아보니까 아야 나야 나 안심해. 그저 이렇게 위로의 차원이 아니라 이거랑 비등한 차원의 말씀으로 보는 거죠. 어떤 차원? 모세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러 나타나셨을 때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나타나시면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야, 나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말씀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나다 하시거든요. 나는 나다 하시는데 아, 나는 아무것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그 어감 그대로 다 끌고 와서 예수님이 하셨다라는 거죠. 나다.
여기서의 예수님의 나다는, 아, 이게 몰라보냐, 나야 나. <laughs> 나야 나. 그냥 이 정도가 아니라 아주 권위를 드러내는, 물 위를 걷는 하나님이 내가 진짜 하나님이지라고 선언하는 장면과 같이 드러나신 거예요. 예수님의 아, 정말 이분은 신적 존재구나를 알 수 있는 장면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권위에 눌려서 그거를 직관적으로 알았던 제자들이 그 장면에서 결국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게 뭡니까? 오, 물 위를 걸어서 됐다 신기해. 이게 아니라 고백하는 게 이거라고 성경에 적잖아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어, 그 당시 하나님의 아들이란 하나님과 동급이다 라는 뜻이죠. 성경은 아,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적들이 보여진 게 신기한 능력이 있었다, 마법 부릴 줄 알아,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러 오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능력을 고스란히 지니신 분, 어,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신적 존재다, 단지 인간이 아니라 신적 존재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 신적 존재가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냐? 왕의 역할도 하면서 아버지 역할도 하시려고, 그 모순을 격파하시려고, 우리 입장에서 모든 것을 체휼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대신해서 감당해 주시려고 탁 오신 것이죠. 아, 막대한 사랑을 실현되게 하고 실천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로움도 허물어지지 않고 사랑도 허물어지지 않게 등장하신 것. 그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선언이에요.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 정말 이 예수님을 본 것이 하나님이다라는 그 십사 절과 십팔 절의 선언이 이런 요소를 다 담고 있는 것이죠. 그저 방관하거나 지침만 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오셔서 같이 경험하시면서 실제적으로 우리 죄값을 감당하시고 공의를 이루시고 사랑을 이루셨다. 오, 아주 뜨겁고 강력한 선언입니다. 여러분들이 소요리문답 배우면서 좀 힘들 거예요. 그런데 소요리문답에서 예수님이 왜 완전하신 하나님이요 완전하신 인간인가? 아, 그 목사님들이나 공부하지 왜 우리한테 가르쳐? 그것이 그냥 신학적인 담론이 아니라 이런 모든 실세 역사를 품고 그것을 이해하게 해주는 안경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아주 중요한 사실이죠.